로봇을 좀 바꾸고 싶어 해요.
음,
음.
휴머노이드들 아, 아니더라도 그래도
음. 상당히 꽝꽝거리게 집어넣는구나.
오, shit.
제가 발, 발이 이렇게 관절이 없어요. 그냥 통으로 이렇게 꽝꽝거려요.
아, 그러니까
아, 그러니까 살살이 안 되는구나.
저 밑에는 그냥 조절하는 게 아니라,
야, 씨. 이건 1층에 진짜 놔야 되겠는데, 실험실?
그렇죠. 이거 아파트에 있으면 얘는 진짜 사기답니다.
옆방에서도 깡깡거려요. 제가 아래층에 오늘 얘기 좀 해놨습니다.
아, 정말.
깡깡거릴 거라고.
아, 이거 그렇구나.
지금은 조종기로만 하시는 거죠?
예.
예, 예.
음. 팔 조종도 따로 하나요?
딱, 딱 요만큼만 할 수
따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
아,
있대요.
네, 네.
아, 어.
인사 정도 할 수 있대요.
딱 요 정도 할 수 있습니다.
저기, 이거, arm reach 한 상태에서 앞에다가 payload는 얼마나 올라가요?
예. 네. 어.
어, 계단지 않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.
예, 예. 그 되게 되게 시원시원하다고 들었습니다. 저- 정확하게 저희도 지금 이제 막 타보고 예, 막 테스트 드라이브 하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예, 정확한 그 스펙 같은 것들은 예, 제가
아, 예. 예. 아, 이제. 아, 그렇군요. 아, 혹시 이렇게 arm reach 시켜볼 수 있어요?
아, 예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만져봐도 돼요?
예. Select
조심하세요.
아, 예.
때릴지도 몰라.
네.
이거 back drivable 해요?
그럼 얘를 이렇게,
너무 예, 예. 얘가 지금 handshake mode인데 사람들이랑 이렇게 저기 handshake 하라고 요 정도 살짝 풀어놓은 겁니다,
아, 예, 예. 어.
예,
지금.
아, 아, 이거 저기,
예. 근데 이게 지금 back drive를 하게 해놓은 건지 아니면은 이게 원래 로봇이 그런 건지는 잘
음,
음.
모르겠습니다.
음, 그렇네요.
얘를 이렇게 살짝 밀면 지가 균형을 잡아요.
앞으로
그러네.
어,
어,
뭐 뒤로 뭐 이런 것도
어, 그렇구나.
그렇네. 균형은 잡네.
균형까지는, 균형까지는 잘 잡네.
저희, 저희도 대여한 거라서 너무 세게는 못 해보는데 예, 예, 대여입니다.
아, 대여예요?
그 DRB에서
저희 저 회사에서 저걸 사가지고요.
아, 아, 아.
관련된 연구를 좀 같이 하려고 여기 갖다 놓은 거예요.
아,
음,
그래서 지금 다른 연구 로봇 하시는 연구실에서도 지금 자체 모델 탑재해가지고 뭐 워킹 시켜본다 뭐 이제 막 그런 테스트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음. 아, 이렇게 열려 있으니까.
네, 네.
예, 예.
얘 밑에다가 이렇게 좀 충격 팔 좀 깔아야 되겠다.
음, 음.
그 회사에서 강진 패드 같은 거 만들거든요.
아, 그래.
오우, 씨, 진짜 무서워.
무섭다니까요. 여기 신하영 교수한테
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
네, 걸릴 것 같아가지고 예.
오지 마, 오지 마.
오, 앉을 수도 있어요?
아니요, 그건 못 봤, 그거는 못 봤습니다.
앉을, 그런 건 좀 어려운 거죠?
예.
예, 예, 예.
지금 얘가 그 조인트가
음,
음.
무릎이 있고 여기에 이게 있는 거예요. 옆으로 돌 수 있는 거.
있죠, 있죠.
예,
그 다음에
음, 음.
여기가 있습니다.
이 뭐야 앞뒤로는 없는 거죠. 이 허벅지에.
있죠. 여기, 여기
허벅지에
아, 아,
있죠.
여기 하나
아, 여기 옆,
아
더 있습니다.
여기 옆에 붙어 있죠.
거기에 아 오케이 하나 둘 세 개.
예, 예, 예.
각 다리 다리마다 세 개씩. 그 다음에 팔은 wrist 두 여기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
여기가 되게 특이하게 돼 있습니다. 예, 예. 음.
요거까지 해서 여섯 개.
예, 예.
팔 하나에 여섯 개씩.
어,
그리고 요 허리 이게 swivel.
여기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게 스펙에도 잘 안 나온다고 하는데
예.
음.
이게 이 허리에도 그 모터가 있는 애들이 있고 없는 애들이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지금은 아마 이게 제조사에서 막아놓은 걸로 지금 추- 추측이 됩니다.
아, 네. 걔는 막 그 그냥 딱 그,
예.
아, 저거 뜯어버리면 다시 재조립 안 되게끔 뭔가.
그, 아, 제조사에서 여기, 여기에도 모터를 달아놓은 것
음.
어.
같은데 지금, 네, 정확하게 지금 파, 파악이 안 됩니다.
걔는 하여튼 움직이는 이건 없는 거겠네요.
예, 예. 일단은
그러면 여기에 내장된 컴퓨터는 지금 없는 상태인가요?
여기 컴퓨터가 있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 아마 근데 여기 아주 강력한 게 들어가지는 않은 모양이고 그냥 비전 처리를 할 수 있다 정도?
음,
뭐 그 정도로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요 발목에는 active joint가 없다는 거죠, 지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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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Passive compliance만 있다.
어쨌거나 썩 좋지 않아요.
이게 또 안 넘어지려고 하면 발이 무게가 상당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예. 그러니까 쿵쿵 거리겠지. 그렇네. 여기 포트들은 다 이쪽에 뚫려 있는 거예요?
네, 여기 있습니다. 그 다음에 <laughs> 여기에 배터리 교체하는 네, 전원 버튼이 있고 제가 끄는 것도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, 배터리 포트. 예.
어떤
아, 아, 거긴 또 따로구나. 예. 그렇네.
피팅이 별로 안 좋아.
그래서 이, 이 로봇들이 이제 제일 좀 이슈가 되는 게
음.
음.
켜고 끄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
아,
그래서 되게 그 왜 건담 같은 것들도 보면은 처음에 출격할 때 한참 걸리고 또 이제 돌아와서도 이제 파워 다운하고 한참 걸리는데 얘도 그 루틴이 좀 있어야 되는 게 지금 확 꺼버리면은 힘을 다 빠-
음, 음, 음. 얘도 그래. 네. 아,
아, 넘어져 버리는구나.
꺼버리니까 아예 그냥 넘어져 버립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가가지고 이제 체결하고 이제 그, 그 모드를 또 진입을 해 끌 수가 있게, 있게 막 그렇게 돼 있어요.
음.
그렇네요.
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센서나 카메라는 어떤 게 있어요? 이쪽에 카메라가 뭐 이게 depth
일단 여기 카메라 있습니다. 예.
아, 저건 리얼센스네.
를 하는 것도 있나요?
이거는 인텔 리얼센스예요.
음. 그러니까 어떤 거, 뭐 depth.
Depth가 되는 거죠. 예, 예, depth랑 화면 만드는 거.
그 다음에 요 밑에 둥그렇게 있는 건 뭐예요?
아, 얘는 라이더고요.
라이다.
네, 얘는 리복스 미드 360. 저희 연구실에 있어요.
라이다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무슨 뭐 포스 센서 이런 게 있나요?
아, 포스 센서는 정말 있게, 예, 뭐, 그, 근데 그거는 관절이나 이런 데 다 달려 있을 것 같아요.
손, 손에? 아, 그런가?
그 다음에 여기 손에도 pressure sensor가 있다는 것 같고요.
아, 손 끝에.
네, 손에 좀 고무 재질로 좀 있습니다.
음.
Pressure 센서가
아,
네, 네,
있고,
요거 마지막 아 요거는 접촉을 봐야 되니까.
네, 네.
예.
그다음에 이런 것들은 또 재밌게 고무 파트입니다.
음, 음,
아 그렇게 그럴 수밖에 없겠죠 이거는.
예, 예.
근데 이제 어쩌다가 넘어지면 이걸로 가드해야 되니까.
근데 벌써 많이 많이 넘어져가지고 예, 그 저희한테 테스트 오기 전에 그 회사에서 테스트 해보시다가도 많이 자빠뜨려가지고 그 여러 좀 이렇게 깨져 있습니다.
아, 넘어졌어요? 네, 네. 음,
음.
이런 데 보시면은 이 유격이라든가 이런 것도 뭐 막 상당히 좋지는 않아요. 지금 보시면은.
옛날 중국에서 만든 스타일이다.
음.
근데 정말 이 정도 이거 뭐 더 이제 그 강건하게 만들기 전에 그냥 shipping을 해버렸다. 뭐.
그런 아니 뭐 이게 선점인 거죠 뭐.
아주 그냥 네 선점해버렸다.
얘네는 이, 이런 케이블은 왜 밖으로 뺀 거예요?
그러게. 근데 이 중공형 만들기 어려웠을 거예요. 액추에이터.
속으로 빼기가
이게
손 같은
어려워서?
이 엔지니어들이 손은 따로 와서
거 교체하려고.
음, 음, 아.
조립해줬습니다.
아 손이 손만.
손, 손것만.
네, 네, 네.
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요 안에도 그, 이런, 요, 요런 포트 말고 안에도 뭔가 낄 수 있는 게 있는 모양이죠?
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예.
하, 아, 그 말씀이 맞구나.
그래서 그날 처음에 왔을 때
예.
음,
그 손이 안 달려 있는 상태로 왔고 손을 조립해가지고 요거 달아주는 것까지 해가지고 저기 전달을 해주시더라고요.
어, 예.
그 저기 영인 모빌리티라고 하는 데인데요.
아, 영인 모빌리티.
네, 제가 그 나중에 찾아가지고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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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8천. 연구비를 따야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생겨버려.
우리 문 교수님이 얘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는 거라서.
아, 저는 고민 아니에요. 어디서 살 수 있을지만 알고 싶었어요.
아, 아, 네, 네.
아, 고맙습니다.
아, 네, 예,
예, 예,
감사합니다.
비즈니스입니다.
네.
예, 예. 원래 상공 출신이셔요?
아니요, 저는 기계과 출신입니다.
기계과. 아,
우리 배 교수님 원래 기, 기, 학, 학부는
맞아요.
예.
기계과예요?
요거 파워 다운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, 네.
아, 예.
얘 홈 포지션을 알지는 못하죠? 뭐, 얘가 저런 건 있나?
야,
그 슬램 뭐 이런 거 있어요? 그러니까 자기가 어, 이 실내에서 어디에 있어 이런 거는
아, 그런 건
그
모르겠지?
아니지.
카메라로 아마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 그걸로 지금 대단한 걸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
그건 나중에 넣어야 될 것 같은데. 예.
그래서 뭐 충돌 바- 바- 감지 이런 것들도 다 안 돼 있어요.
명, 명현 교수님 보고 좀 그것 좀 넣으시라 그러면 되겠네.
그래서 얘가 또 무슨 문제가 있냐면 얘가 그 모드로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요거를 올려버리게 되면은 갑자기 이제 막 발버둥을 치거든요.
예, 예, 예. 발버둥 치겠다.
왜냐하면 자기가 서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나
아, 그치. 힘이, 그지.
포스가 없어지니까.
왜 왜 뭐 없어지지? 막 이러면서 이제 발버둥 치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되게 그 모드의 순서를 딱 지켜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예, 네.
그런데 다 치겠네.
그러니까 발버둥을 치면 끄기 어렵대요.
어, 아, 심지어는.
그렇게 했어요.
이게 킬 버튼이 없어요 지금 얘가 <laughs> 되게 무서워요
어, 어.
아, 킬 버튼이 없어.
생각보다.
킬 버튼이 없는 로봇이야.
Hold L1 해서
저거를 끌려면 인파이팅을 해야 된다.
<laughs> 저 끌려면 아- 그러다가 올려다가 이렇게 발버둥 치면 또 다시 내려주면은 다시
그런가요?
살짝 지금 탱탱한 상태로
예,
어, 그러니까
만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
예.
힘을, 예,
여기서 L1 A 누르면 이제 빠지고 그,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나머지 마저
어.
올리고,
올려야지 된다.
그 다음에는 이제 옆구리를 더블 탭이라서
예.
그러니까 얘가 지금 막 발버둥을 치고 있으면요.
어,
사람이 여기 들어가지고 <laughs> 이거를 할 수가 없잖아요.
갈 수 없죠.
그러나.
그런 그런 일이 있으셨나 보다.
그 처음에 좀 모든 이게 그 뭐냐.